구십사 번의 모든 사각형들을 어, 이어 붙여 가지고 직사각형을 만들었다. 그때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조금 이해를 하고 풀어야 되는데, 자, 이 사각형들을 전부 다 다 어떻게 집어넣는지는 모르겠어. 그렇다고 해서 넓이가 변하지는 않습니다. 그러면 이 세 개의 넓이는 삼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x가 일곱 개 있다. 그래서 칠 엑스, 그 다음에 일이 네 개 있기 때문에 더하기 사. 자, 이 식을 인수분해하면 삼 엑스, 그 다음에 x 더하기 사 더하기 일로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이 식이랑 이 식을 곱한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가로를 이거라고 하면 나머지 하나를 세로라고 하면 된다. 여기에서는 뭐 가로 세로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됐습니까? 그러면 둘레의 길이를 구하려면 이 식과 이 식을 더해서 더하면 사 엑스 더하기 오가 되는데 둘레는 두 배를 해줘야 된다. 그래서 둘레의 길이는 팔 엑스 더하기 어, 십이 되겠다. 그래서 답은 팔 엑스 더하기 십.